반가워요. 이장이래요. 아, 앞으로 제가 산에 다니면서 100가지 약초로 해서 한번 백초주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, 처음으로 담가 볼 거는 이 산목련이에요. 자, 제 뒤에 있는 요겁니다. 자, 보이시죠? 요게 이제 집에, 가정집 주변에 피는 거는 보통 이른 봄 되면 피는데, 산목련은 요렇게 거의 여름 다 돼야지 핍니다. 꽃이 이쁘죠? 향기도 엄청 좋아요. 이거는 주로 코병, 비염이라든가 아니면 축농증, 아니면 그런 걸로 해갖고 이제 두통이 생겼을 때, 그럴 때 이제 쓰면 아주 좋습니다. 저도 이거 따서 말려갖고는 종종 쓰는 편인데, 하여튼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드시고는 효과 봤다는 분도 꽤 있어요. 자, 나머지 자세한 내용은 자막으로 보시고, 저는 이제 산목련 봉우리 따는데 좀 열중할게요. 자, 이만큼 수확했네요. 어지간히 딴 것 같아요. 이거 가지고 이제 아주 이쁘게 술 한번 담가 볼게요.